네, 안녕하세요. 사진작가 류필입니다. 네, 오늘 저는 What's in my camera bag을 하러 여기 왔는데요. 제 카메라 가방에 뭐가 들어있는지 궁금하시죠? 오늘 다 같이 한번 보실까요? 네, 안녕하세요. 일상을 동화처럼 표현하고 있는 사진작가 류필입니다. 이제 여행 크리에이터이자 이제 사진을 가르치고 있는 강사로서 지금 현재 활동하고 있는데요. 제 필명이 류필이라는 필명인데 제 이름이 어, 류채우라는 이름인데 제 이름과 이제 채우다를 포함한 이제 류필 이렇게 지어서 활동 중입니다. 제 가방은 제가 카메라 처음 샀을 때 어, 아는 형한테 추천받아서 샀던 인케이스 제품인데 바디 하나에 렌즈 하나여가지고 이렇게 많이 필요한가 싶었는데 어, 점점 더 필요한 부분들이 많아져가지고 이거를 잘 알차게 이제 채우려고 노력 중이었습니다. 카메라 가방에는요, 이렇게 제 바디는 이게 주력으로 사용하고 있는 건데 알파 세븐 마크 쓰리라는 바디입니다. 제가 이거 이천십구 년도에 가장 좀 합리적인 가격으로 좀 괜찮은 퍼포먼스를 낸다라고 해서 엄청 고민을 많이 하다가 산 바디입니다. 세월이 조금 많이 묻어있네요. 제가 잘 보호하면서 쓰진 않아가지고. 지금 오 년 동안 이걸로 저의 모든 사진이 표현되었고 퍼포먼스에서 낮이든 밤이든 조금 제가 보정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다 커버가 가능했다. 그래서 이거를 가장 애정하고 다른 새 제품으로 사면은 조금 중고로 이제 내보내기를 하는데 아, 이 제품은 아마도 내보내기를 하지 못할 것 같습니다. 저는 처음부터 초보자든 약간 중급자든 상관없이 full frame 미러리스를 추천하는데 어, 그 중에서는 좀 최신 바디를 쓰고 싶다고 하면은 알파 세븐 마크 포를 추천드리고, 아, 나는 아직까지는 그렇게 투자를 못한다 싶으면은 이제 알파 세븐 마크 쓰리를 지금 이 바디를 추천드립니다. 네, 제가 여행 다닐 때 가장 많이 쓰는 렌즈 중에 하나고, 보통 여행 다닐 때 이렇게 렌즈 하나를 들고 다니는데 바로 소니에서 나온 칠공이백 지엠 원입니다. 일단 그 너무 예뻤어요. 그 사진을 찍는 행위를 할 때 뭔가 백통, 딱 이 백통의 그 묘미라고 해야 되나? 일단 보는 맛이 있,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꼭 사서 한번 써봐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근데 이거는 이제 재미로 한 얘기고, 망원 사진을 한번 제대로 찍어보고 싶었어요. 망원 사진을. 제가 주로 사용했던 화각에서는 표현되지 못했던 그 망원 계열의 사진들을 여행 갔을 때 익숙하지 않은 상황에서 보고 싶었습니다. 광활한 자연을 조금 표현하기에 그 배경이 나뉜다라고 해야 되나요? 그래서 그 배경이 나뉘었을 때 평면적으로 표현되는 그런 부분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뭐 특히 스위스나 아니면은 조금 대자연이 있는 곳에서 칠공이백을 조금 더 많이, 많이 이백 밀리미터를 많이 썼고, 그리고 인물 사진을 찍을 때도 아웃 포커싱이라고 해야 되나요? 아웃 포커싱이 정말 예뻐가지고 그 뒷배경이 정말 기가 막히게 보이더라고요. 아, 물론 인물도 너무 예쁘게 찍히지만. 그래서 이백 밀리미터를 좋아하고, 프랑스 니스에서 사진을 찍었던 적이 한 번 있는데, 그때 당시에 정말 오랜만에 여행을 갔고 이제 프랑스 남부 니스 해변가에서 일출을 보는데 아, 제 눈앞으로 비행기가 이렇게 슉슉슉 지나가는 거예요. 근데 이거 조금만 기다리면은 이제 그 해의 위치와 비행기의 위치가 조금 절묘하게 맞아떨어지겠다 싶어가지고 기다리다가 찍었던 사진이 한 장 있고요. 그리고 그때 여행 때 또 갔던 곳이 이제 스위스 체르마트 지역인데, 어떻게 찍었냐면은 이제 숙소에 창문에 걸쳐서 이게 야경 사진을 찍기 위해서 이렇게 찍었던 사진이 체르마트에서 본 마테호른 이제 설산 야경입니다. 네, 그렇게 두 장이 가장 기억에 많이 남네요. 일단은 국내는 제가 아무래도 부산권에서 생활하다 보니까 네, 부산을 가장 많이 추천드리긴 해요. 원래 왜 추천드리냐라고 하면은 지금 특히 부산에는 여름에 해무라든지 아니면은 바닷가 해수욕장의 풍경이라든지 조금 일반적인 그 다른 도시들과 국내 도시들과는 다른 부분들이 있거든요. 왜냐하면 다른 바닷가를 가더라도 뒤에 고층 빌딩이 있는 곳이 없고, 마을을 가더라도 현재와 과거를 이어주는 사진들이 별로 없는데, 이제 부산은 그런 것들이 한 번에 있는 종합 선물 세트다. 특히 제가 좋아하는 곳은 광안리랑 다대포인데, 광안리는 요즘 너무 핫해져가지고 사람이 조금 많거든요. 근데 다대포 해수욕장은 정말 노을이 예뻐요. 그리고 그 바다가 조금 얕고 물이 빠지는 시간이 길어서 약간 반영이 되는 경우가 조금 있거든요. 반영 사진과 그 노을 사진은 정말 부산에서 정말 예뻐요. 특히 부산뿐만 아니고 국내로 쳐도 거의 원탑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해외는 아, 제가 이걸 진짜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순간적으로 좋았던 곳들이라고 하면은 뭐 스위스의 어떤 풍경들이 있겠지만, 전체적으로 내가 여기에서 사진을 찍으면서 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곳은 포르투갈의 포르투입니다. 네, 그래서 왜 포르투를 선택했냐면은 제가 처음 유럽 여행 때도 포르투라는 도시를 들렸는데, 그때는 사진에 대해서 그렇게 몰랐던 시기임에도 불구하고 어, 그냥 그 눈으로 담는 풍경들도 너무 예뻤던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는 꼭 이제 카메라를 들고 이제 가야겠다 싶어가지고 갔는데 아니나 다를까 너무 예쁜 거예요. 그냥 미쳤어요, 그냥. 그리고 가장 좋았던 점은 포르투의 뭐 주간도 좋고 야간, 야경도 좋은데 포르투에 있는 모루 언덕이라는 곳이 있어요. 노을을 볼 수 있는 공간인데 이제 사람들이 있고 버스킹 하는 사람도 있고 옆에 맥주랑 와인을 먹는 사람도 있고 뭐 커플도 있고 뭐 여러 사람들이 있는데 거기에서 보는 이제 해지는 풍경, 해가 지면서 도시에는 불빛이 떠오르고 있고 자연적인 햇빛은 이제 사라지고 있고, 그리고 그 속에서 약간 피어나는 그 노을의 조화가 너무 예뻤던 것 같아요. 네, 다음 장비는 이제 여행 사진에서 빠질 수 없는 삼각대인데 얘도 조금 오래됐어요. 이 카메라 가방이랑 같이 샀거든요. 레오포트에서 나온 traveler용으로 아마도 나왔던 것 같아요. 이게 무게도 되게 가볍거든요. 무게도 가볍고 아마도 쭉 다 폈을 때 뭐 명치까지 오고 일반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는 다 사용이 가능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이거 바디, 렌즈, 가방, 삼각대 거의 같은 시기에 사서 이것도 오 년 정도 썼던 것 같아요. 이거는 이제 바디에 연결하는 스트랩이고요. 맨날 누가 안전벨트로 만들었냐고 물어보길래 진짜 물어봤는데 안전벨트 소재가 맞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더 어깨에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스트랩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제 고윙과 blower인데 제가 원래는 팔십오 점 팔 렌즈도 가지고 있거든요. 이제 여행 때 여기에 렌즈 하나를 꽂고 여기에 있는 렌즈를 빼서 바디에 결합시키면은 바로 그 화각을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걸 위해서 항상 필요한 blower. 이게 없으면은 카메라 결과물에 약간 점 같은 게 찍히더라고요. 어, 센터를 자주 가는 것도 좋지만 이런 것도 평소에 있으면은 이제 자기가 편하게 사용할 수 있다. 이거 다 들고 계시는 것 같은데 렌즈 클리너예요. 렌즈 클리너. 정말 간단한데 닦고 안 닦고의 차이가 나중에 결과물 차이가 조금씩 나더라고요. 그래서 결과물을 조금 더 향상시키기 위해서 이런 클리너도 들고 다니는 편인 것 같습니다. 이제 다른 분들 What's in my bag 카메라 봤는데 다 아이패드를 사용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 맥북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무겁지만 사랑합니다. 저에게 사진이란 거는 제가 사진을 왜 찍었는지 이제 돌아가다 보면은 제가 지금 보는 아름다운 이 순간이 제가 좋아하는 사람들과 저의 지인들이 그 순간을 공유함으로 인해서 그 사람들도 조금 행복이 더해졌으면 좋겠는 거예요. 그 순간순간에서 가장 나를 행복하게 만들어줬던 것 같아요, 사진은. 그리고 저의 이제 밥벌이 수단이기도 하고요. 네.
제 사진을 보는 순간 그냥 잠깐이라도 행복하셨으면 좋겠어요. 사진에서 어떠한 해석이 필요 없이 그냥 사진 봤을 때 어, 예쁘다. 오, 가고 싶다. 오, 나도 여기 가본 것 같은데? 그래서 그 잠깐의 순간들 때문에 추억을 회상시킬 수 있는 사진이 되거나 아니면은 이제 어, 여기가 예쁘니까 어, 나는 거기를 가야겠다. 미래를 이제 계획할 수 있는 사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항상 사진을 찍으면서 생각하는 부분과 말씀드리는 부분이 흘러가는 순간을 동화처럼 표현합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 여러분들한테도 이런 말을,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흘러가는 순간을 그저 흘러보내지 마시고 그 순간에 대해서 기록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의 추억의 책장을 만드셨으면 좋겠어요. 사진으로 남겼을 때 다른 기분이기 때문에 많은 여행과 많은 사진을 찍으셨으면 좋겠고, 저는 항상 이제 인스타그램으로 여러분들한테 다양하고 예쁜 동화 같은 사진을 계속해서 소개해 드릴 테니까 네, 많이들 놀러와 주시고 지금까지 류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보정했을 때 가장 중요한, 중요한 점은 저는 색의 조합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 예전에 이천십칠 년도인가 십팔 년도에 뽑혔던 팬텀 올해의 색이었는데 Serenity Rose Quartz라는 색이 딱 저랑 어울리는 색입니다. 그래서 저랑은 안 어울리겠지만 저희 사진과는 어울리는 색입니다.